아시다시피 요즘 너나 할 거 없이 수많은 브랜드에서 FW 제품군을 공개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다양한 스트릿 브랜드의 룩북을 보고 또 실물도 보게 됐는데 정말 amazing할 정도로 기가 막히게 잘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팔라스 이십이 에프더블유는 이미 영상을 한번 올렸으니 오늘은 여러분들이 비교적 접근하기 쉬운 스트릿 브랜드 다섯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노매뉴얼입니다. 제가 이번에 오프라인 매장도 다녀왔는데 역시는 역시더라고요. 먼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착용하던 스피드 레이싱 레더 자켓, 뭐 이번 시즌 노매뉴얼의 초대장급 제품으로 디자인 자체가 물론 접근하기 쉽진 않고 가격도 그만큼 나가는 아우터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눈이 즐거워지기도 하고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정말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양한 디테일이 확실히 매력적이거든요. 해당 아우터와 같이 코디한 티더블유 데님 팬츠, 이 팬츠가 또 굉장히 핫한 아이템인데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접고 접어서 나온 디테일이 상당히 유니크하면서도 자체적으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스트리트한 맛으로 loose하게 풀어내고 다니면 정말 멋있을 것 같고 제가 이미 실물로 가져왔으니까 조만간 리뷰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 시즌 컨셉 중 하나가 서울게임스, 서울올림픽 같은데 챙이 넓고 깊이도 상당한 볼 캡에서도 이런 디테일이 잘 보이고 제가 좋아하는 후드티 역시 세 가지 컬러의 오버핏으로 전개됐는데 당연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후드끈이 따로 내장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고 핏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고밀도 고중량 원단이랍니다. 이뿐만 아니라 더욱 멋진 제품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고 뭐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제품군을 리뷰하지 않을까 기대하시면 분명 좋을 겁니다. 다음 브랜드는 예스아이씨. 이번 시즌 컬렉션의 타이틀이 버려진 놀이터로 룩북이 정말 놀이터 배경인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역시 브랜드 무드에 맞게 굉장히 loose하면서도 유니크한 맛으로 잘 나왔답니다. 저는 먼저 이런 플리스와 sweatpants setup에 가장 관심이 갔는데 요즘 나이를 먹을수록 확실히 편해 보이는 착장이 땡기더라고요. 착용감도 좋아 보이면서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컬러적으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windbreaker까지 loose한 맛의 꾸안꾸 무드로 스타일링하시면 굉장히 멋스럽게 연출이 되겠고 작년에 varsity 자켓을 놓치셨던 분들이라면 올해도 역시 varsity는 trendy한 아이템으로 자리 잡혔으니까 키치한 분위기의 varsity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이 오면 확실히 young해 보이는 이런 숏패딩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뭐 스타일링에 활용한 치트키 팬츠까지 입 아프지만 역시 코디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 시즌은 특히 팬츠를 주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핏은 다 loose하게 나왔고 뭐 디테일적인 부분이나 컬러에서 남다른 재미가 느껴지고 street한 분위기 그 자체니까 저와 같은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또 빠질 수 없는 브랜드가 디스이즈네버댓. 이 브랜드는 시즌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폼이 정말 말이 안 나오는 수준이랍니다. 괜히 domestic 브랜드 일 tier가 아니더라고요. 이 디네댓에서 우선 varsity 자켓이 릴리즈된 걸 보실 수 있고 이 디자인 자체는 무난한 편이라서 크게 추천드리고 있진 않으며 먼저 니트 집업, 저는 가격만 괜찮다면 바로 구매해서 입고 다닐 생각일 정도로 이 컬러와 패턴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나왔고 핏도 제가 선호하는 loose한 맛이라서 계속해서 눈이 가더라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setup은 flower 패턴으로 물론 쉽진 않지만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제품이라서 역시 고민하고 있고 간결한 레드 컬러의 퀼팅 점퍼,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코디가 어려울 때는 이런 포인트 컬러를 활용해 주시면 그 자체가 이미 너무나도 멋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일론 소재 카고 팬츠도 스트리트적인 스타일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고 요즘에는 또 믹스 매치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더비를 활용한 코디도 쉽지 않지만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한 단계 level up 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다양한 셋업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버하고 루즈한 핏의 young casual 무드를 선호하신다면 분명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네 번째 브랜드는 다임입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기반의 skatewear 브랜드로 흔치 않지만 쉽게 도전하실 수 있는 멋진 브랜드로 이번 에프더블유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코듀로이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게 포인트랍니다. 아시다시피 가을 겨울과 또 상당히 잘 어울리는 소재가 또 코듀로이잖아요. 코듀로이 소재 와이드 팬츠도 상의와 tone on tone으로 코디한 skatewear인데 개구쟁이 같으면서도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들고, 코듀로이 소재의 스웨트셔츠까지 색다른 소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지켜보고 있는 아우터가 있는데 역시 windbreaker 바람막이입니다. 딱 봐도 gorpcore 무드가 느껴지는데 색상이 되게 빈티지스럽고 국내 브랜드에서는 쉽게 찾을 수 없는 색상이라 역시 가격만 괜찮다면 영입할 생각인데 핏이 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해서 고민이 되긴 합니다. 저는 무조건 오버하고 루즈한 핏의 바람막이를 선호하거든요. 그리고 룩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시즌 다임에서 참 코듀로이 소재와 셋업 또 tone on tone 스타일을 정말 좋아한다는 걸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고요. 다행히 저도 이 세 가지 모두 다 선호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또 다임 브랜드 제품을 대거 영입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답니다. 이 마지막은 당연히 엘엠씨입니다. 엘엠씨의 이번 시즌 컬렉션은 현대사회 이슈인 평화, 사랑, 자유의 메시지를 시각화하는 의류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가장 눈이 가는 카테고리는 니트였어요. 단순한 패턴의 니트가 아닌 와플 니트나 과감한 색감의 루즈한 핏감의 니트까지 당장이라도 입고 싶을 정도로 멋지게 나왔고, LMC 역시도 varsity가 빠지지 않고 나온 걸 보면 올해 역시 varsity가 대표적인 아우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 벨벳 소재 sweat setup은 보는 맛은 있는데 착용하고 다니기에는 살짝 난해 보이긴 하고, 맨투맨이나 후드 등 기본 상의도 물론 유니크하게 잘 나왔지만 LMC의 이번 시즌은 특히 아우터 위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체크 패턴이 담겨져 있는 아우터들이 눈에 잘 보이는데 후드 집업도 그렇고 패딩 조끼, 셔츠, 또 바람막이까지 체크 패턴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확실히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패턴이나 컬러, 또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서 이 룩북 보는 맛이 더욱 재밌는 것 같네요. 이미 일 차 라인업부터 출시된 브랜드도 있고 팔월 말부터 출시되는 브랜드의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저처럼 스트릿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미리 이번 시즌 저와 같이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